필승! 안녕하세요, 엄필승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필살기 이제 OT 진행하기 전에 제가 전날에 한번 왔는데 왜 왔냐? 저희가 필살기를 하려고 사무실을 별도로 하나 얻었거든요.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주 2회 참석으로 저희가 처음에 공지를 올렸죠. 근데 이제 제가 별도로 공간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물어봤어요. 항상 면접 볼 때 상주가 가능하면 상주를 해도 된다, 주 2회 선택하겠냐 상주를 하겠냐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주 2회로 선택을 했는데 딱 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가 너무 많은 열정으로 막 나는 상주를 하겠다, 나는 뭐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고 이제 입주를 하셨는데, 그 대표님들을 한번 보고자 제가 필살기 OT 첫날 전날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도 한번 만나 뵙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들이 아직 닉네임이 우리가 필살기를 <laughs> 진행을 안 했잖아요, 그죠?
네.
뭔가 따로 부를 닉네임은 없지만 두 대표님이 제가 말한 상주하겠다라고 하신 대표님, 필살기 3기 최종 합격하신 대표님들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필살기 3기 합류하게 된 대구 사는 남자입니다.
예, 닉네임은 차후에 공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건 또 어디서 많이 보던 얼굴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2기 때도 했다가 요번에 또 재고로 또 한 번 더 신청하게 돼서 여기 오게 된 3호.
<laughs> 예. 예. 아, 이게 때는 사모님이었죠.
<laughs> 3호요. 전 3호. 네.
전 사모.
<laughs>
좀 급하게 이사하고 있는 중이라서 뭐 인터뷰를 좀 편하게 찍을게요.
네.
사무실 이제 여기에서 제가 제공하는 만큼 이제 쓰시겠다고, 상주를 하겠다고, 주 2회 참석이 성에 안 찬다, 그런 느낌으로 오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지금 마음이 어떻습니까, 좀?
기쁩니다. 이렇게 간절히 원하던 필살기 3기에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기쁘고, 게다가 이렇게 자리까지 내주신 거는 정말 기쁘다는 표현이 제일 적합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어깨가 또 무겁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대표님은 뵌 지 얼마 안 됐는데 약간 눈에 열정이 좀 과한 그런 <laughs> 눈이 계시거든요. 이 대표님 어떻게 하실지는 저도 궁금하네요. 자, 그리고 대표님은 저랑 인연이 되게 많이 깊죠?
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게 되었네요.
제가 장담하는데 내일 이렇게 필살기 멤버들 모이면 다 알아보실 겁니다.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던 분들이 지원을 많이 하셨으니까.
네.
근데 그때보다 지금 한 1년 반? 한 2년 가까이 시간을 흘렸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땠어요? 그리고 여기 왜 다시 지원하게 됐는지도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하다 보니까 계속 나태해지고 그런 제 자신을 알기 때문에 사무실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수원에서 여기로 온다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게 있거든요. 최선을 다하고자 여기를 오게 되었습니다. 수원에서 대구까지.
저도 망설였어요. 왜냐면 2기 때 했던 분인데 또 뭔가를 뽑는 게 누군가의 기회를 뺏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했지만 대표님 과감하게 수원에 살던 집을 정리하고 대구로 내려오셔서 여기 상주해서 하기 위해서 원룸을 또 얻으셔가지고 지금 내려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 마음이면 또 셀리어스 링크윈이 나왔으면 이제 기능이 다 달렸으니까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다시 뽑게 된 거고요. 대표님 그러면 지금 좀 어때요? 괜히 왔나라고 생각이 드나요? 아니면
지금 마음이 무겁습니다.
마음이 무겁지. <laughs> 당연히 무겁지.
<laughs> 네, 어떻게든 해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지금
좋은 마인드입니다.
말 그대로 필살기니까.
예, 필살의 정신으로.
네,
지금 이 두 대표님이 제가 상주를 했지만 사실 또 생각보다 많이 상주를 안 하시더라고요. 이걸 해야 잘 된다라기보다는 이 정도 결심을 하시고 뭔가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게 결과가 좋을 가능성이 높죠. 내가 나를 불편한 상황으로 몰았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편하게 집에서 할 수도 있고 주위에 그냥 오셔가지고 참석만 하고 운영할 수 있는데 그 부담감만큼 뭔가를 하지 않을까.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혼자서 사실 하는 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어렵다.
또 게다가 이 온라인 셀러는 외로움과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외로워도 슬퍼도 가공해야 되고 슬퍼도 순환해야 되고, 근데 혼자서 그렇게까지 100%의 능률을 내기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짧은 기간이지만 해봤으니까 혼자서 하지 못했던 것도 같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갖고 여기서 뭐 120%, 200% 능률을 발휘하고 싶었습니다.
아, 기대가 되는 대표님입니다. 잘 됐네요. 어차피 대표님은 초보긴 하지만 좀 열정이 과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결과가 좋으면 이것 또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초보긴 하지만 옆에 필살기 2기를 하셨던 대표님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큰 틀에서 어떤 이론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또 배울 수 있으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살기 3기는 좀 재밌고 여러 각도로 컨텐츠를 촬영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됐고, 이제 이사를 해서 시작하는 만큼 남들보다 많은 각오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필살기 3기 진행하는 동안 이 두 분을 포커싱해서 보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무래도 상주를 하시면 저랑 자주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찍을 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이랑 뭔가를 많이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아무래도 제가 편향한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자유롭게 하는데 이 정도의 의지를 보여주신 대표님들이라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네.
이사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저는 애기가 기다리고 있어서 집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드디어 필살기 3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첫 영상을 찍는 날입니다. 뭐 주변에서 많이 물어봅니다. 유료 강의를 하지 않냐, 왜 뭐 계속 무료로 하느냐부터 해서 많은 것들을 물어보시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제 플랫폼과 솔루션의 가치 구현이 가능하다고 믿고, 강의를 듣더라도 그 사람의 절대적인 센스나 일의 양을 모두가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플랫폼 사이트와 솔루션의 핵심 기능들이 매출 내는데 도와줄 수 있다면 모두가 다 효율적인 셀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플랫폼 솔루션에 조금 더 많은 사용자들이 결과를 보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래서 유료 강의보다는 이 필살기 무료 강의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플랫폼 안에서, 저희 솔루션 안에서 결과가 내는 모습들, 제가 아니라 필살기 멤버들이 업무 외적으로든 업무적으로든 유명해져서 이번 3기에 수혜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출발을 좀 해볼까 합니다. 사무실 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본사 사무실이 아니고 별도로 필살기를 위해서 사무실 좀 구했습니다. 그 부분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마시고 사무실을 구했습니다.
그 참가했던 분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새로 뽑히셨어요.
어,
<laughs> 왜요?
아, 되게 스타 보는 느낌이어가지고.
이 대표님 면접 보실 때 필살기 2기 우리께 그때 되게 재미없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몇 번을 돌려보셔서 A4 용지로 다 정리를 해주셨어요.
아,
와,
책을 하나 만드셔서 <laughs> 그렇게.
와.
민망하네요.
근데 이기 때 다시 참가하셨다는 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아니, 3기 때 다시 하셨다는 게. 만나뵈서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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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사업을 하고 계신다 그죠?
예, 저는 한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저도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한 3개월 정도?
아, 사람 좀 어떠세요?
한 달 정도 거의 손을 못 대가지고 상품 3,000개밖에 안 돼요, 상품이.
아, 등록하신 게.
네. 계속 관심을 끄고 있어서 그런지 하루에 한 건도 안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너무 다들 말씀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정식 오픈 안 합니다. 아직 한 분이 안 오셔서. 필살기 3기의 근본적인 취지는요, 제 영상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재미가 없어요, 영상이. 근데 이 그룹 자체가 저는 유의미한 그룹이 됐으면 좋겠어요.
필살기가 끝나도 뭐 이 중에 누군가 생존자가 되고 뭐 탈락자가 되든 다 생존하든 이 업에서 가장 힘든 게 외로운 거잖아요. 나 혼자의 생각 말고 진짜 같이 고생했던 10명의 생각이 서로 공유가 되는 장소가 있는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 큰 힘이 될 겁니다. 네, 각자 이제 하다 보면 지금은 대량등록 위탁으로 시작해서 누군가는 좋은 성적을 냈고 누군가는 좋은 성적을 못 내서 다른 길로 빠지거나 누군가는 또 이 온라인 영역 안에서 또 다른 일들을 막 하게 되거든요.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퍼져나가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한 사람이 뭐 사업을 시작했어. 그럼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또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굳이 꼭 관여하지 않더라도 저 없어도 모일 수 있는 그런 좀 건전한 모임이 됐으면 좋겠고, 그래도 나름 제가 면접을 봐서 제 주관적인 생각도 있지만 컨텐츠를 찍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으신 분들을 하진 않거든요. 오신 분들 중에 마인드 괜찮은 사람들 발라내고 발라내고 골라서 이제 선택한 거라서 요분들끼리만 같이 그냥 뭔가 커뮤니티를 만들어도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만약에 돈을 받고 돈 낸 사람들 다 모아놓고 동기입니다라고 하면 그 안에 사실 변수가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 돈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도 있고 뭐 정말 간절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막 항상 비판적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 돈이 진입장벽이 돼버리면 모인 사람에 대한 성공률 자체는 높겠지만 사람에 대한 질 자체는 그렇게 좋다고 보장을 못해요. 근데 이거는 면접을 봐서 저 또한 좋은 취지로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좋은 취지로 힘들게 결정하신 거기 때문에 여기서 꼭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고요. 재밌습니다. 왜냐면 <laughs> 충청도 빼곤 다 있어요. 모여도 뭐 바람 쐬러 간다면서 한 번은 서울에서 모이고 한 번은 뭐 이렇게 자주 모이시면 좋습니다. 사람이 답니다. 이 사업도 온라인이지만 결국 사람이 밀어주고 끌어줘야 그 안에서 뭔가 진행이 되거든요. 하다 보면 그래요. 처음엔 내가 똑똑해서 막 이것도 개발하고 저것도 개발하고 막 이런 방법 쓰고 나만 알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멀리 보면 절대 오래 못 갑니다. 나와 같이 연이 된 사람들이 같이 성장하는 것도 나에게 되게 큰 힘이 되거든요. 이 업계에서. 자, 이제 오늘 필살기 3기 첫 OT 날이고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돈을 벌어야 돼요. 다양하게 뽑았어요. 왜냐면 이 그룹의 특수성을 좀 가지기 위해서 매출이 높으신 분들도 있고 순수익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업력 자체가 되게 오래돼서 고수이신 분들도 있고 초보인 사람도 있고 이 여러분들끼리 의사소통만 해도 되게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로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찌됐든 간에 이 3기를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셀리어스나 링크인으로 매출이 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필살기 진행하는 동안 셀리어스는 링크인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큰 틀에서는 셀리어스는 상품을 모아놓은 곳이고요. 이 안에 모여있는 상품들을 내가 마켓에 좌지우지하면서 등록하고 주문 처리하고 이런 솔루션의 기능들을 하는 것을 링크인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링크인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셀리어스의 상품 말고는 없습니다.
애초에 셀리어스의 상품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뭐 차후에는 뭐 괜찮은 공급처들이 있으면 추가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할 건데, 커스터마이징 자체를 처음부터 풀어버리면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 이유는 제가 교육 과정에서 다 설명을 할게요. 제 최근에 올린 영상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뭐 G마켓 옥션 공지사항 관련해서 얘기하면서 제가 시점에 따른 셀링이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데이터의 DB 자체가 어떤 특정 도매 사이트나 특정 데이터에 갇혀버리는 순간 내가 했던 액션에 대한 100%의 결과치를 못 받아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필우커머스 좋다고 해요. 필우커머스를 연동해서 소싱을 해서 내가 팔아. 근데 셀러들은 대부분 아, 필우커머스 재고도 있고 그리고 엄필승 대표님이 직접 하니까 뭐 사기는 안 치겠지라는 마음으로 그 도매처를 선정을 하는데 거기서부터 오류라고. 이 대량 등록의 셀링에 대한 포인트는 뭐 마진하고 이런 건 차후의 문제고, 잘 팔리는 상품도 차후에 내가 얻어갈 수 있는 데이터들 중에 하나예요. 처음부터 그걸 내가 세팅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런 느낌으로 매출이 성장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계신 걸 버려야 해요. 이 셀리어스나 링크윈 통해서 제가 내부적으로 개발했고 이걸 유료화해서 발표하는 것들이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필살기 3기 멤버들은 3기를 진행하는 동안은 무료로 다 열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중사업자도 되거든요. 하나면에서 관리가 돼요. 마더 사업자들 있죠. 그것들을 가입하셔서 오늘 제가 단톡방을 만들면 거기다가 정리해서 개별적으로 다 보내주세요. 그리고 필살기 기간에 생존을 못해서 중간에 탈락을 하거나 결국 최종적으로 생존을 못하면 필살기가 종료됨과 동시에 유료로 전환이 됩니다. 그 점은 사전에 고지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생존을 다 하세요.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되는 거예요. 순수익 얼마를 내라가 미션이 아니잖아요. 이번에 처음에 저희도 도전하는 겁니다. 서바이벌 방식이라고. 일단은 투표 방식이 도입이 될 거예요. 제가 유명하지 않는 채널이라서 10명이 투표할 수도 있고요. 3명이 투표할 수도 있고 100명이 투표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100명이 본다는 마음으로 해야 이게 뜨겠죠.
지인한테 좀 투표를.
아, 그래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래서 투표가 되면 투표자 1등에 한해서는 미션에 실패해도 계속 생존을 할 수 있게 돼요. 미션을 공개하고 다 했냐 안 했냐 검증을 하고 그 전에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하고 투표를 할 거예요. 보는 사람이 적다고 해도 그냥 우리는 300명이 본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팬이 생기길 저는 원합니다. 제 채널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컨텐츠를 찍으면서 조금 더 힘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모을 수 있는 힘. 그리고 셀러 수익이 적더라도 요새 강의로 돈 많이 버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일환이에요. 그것도 그 사람 능력인 거예요. 사람을 모을 수 있는 능력. 제가 사업을 이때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한 개만 얘기하라고 하면 유튜브. 유튜버가 꿈이 아니라 유튜브를 사업에 활용하는 거는 최고입니다. 내가 막 100만 구독자가 돼야지 하는 순간은 스트레스 받지만 1대 다수로 영업하려면 유튜브가 최고입니다. 사실 이거 한번 해보고 내가 유튜브를 도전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과 천지 차이예요. 이거 찍는 동안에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저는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주 조금이라도.
총 4번의 미션이 나갈 건데 4번 미션 사이사이에 라이브 방송을 전부 다 한 번씩 할 거예요. 그래서 4번의 라이브 방송이 될 거고 4번의 투표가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라이브 방송 때는 저는 빠질 거예요. 제가 있으면 저한테 물어볼 거 막 쏟아내거든요. 그래서 사회만 보고 여러분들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겁니다. 필살기 2기 멤버가 한 분 있어요. 또 이번에 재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의지가 대단하시길래 수원 사시는데 여기 상주하겠다고 정리하고 이거 막 원룸 잡고 내려오셨거든요. 근데 2기 때도 그랬지만 필살기 기간이 끝나도 계속 봐드릴 거예요. 2기를 거의 제가 한 8개월 했죠? 9개월, 1년 가까이 했을 거예요. 연락 간간히 하는 것까지 치면.
주문.
그리고 또 윤 대표님한테 따로 전화해서 막 이렇게 팔아보세요 저렇게 팔아보세요도 중간중간에 몇 번 얘기를 했어요. 꼭 제 코칭이 저는 필요 없는 게 더 좋아요. 근데 하다 보면 답답할 때는 물어보시면 저는 답을 드릴 수는 없는데 효율과 비효율적인 그거에 대한 데이터는 있잖아요. 절대 다 나쁜 방법은 없거든요. 어떤 방법이든 그 방법을 들이다 파면 잘 돼요. 근데 이제 효율적이냐 비효율적이냐를 어떤 방법론적인 거는 제가 충분히 코칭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웬만한 테스트는 진짜 어떤 누구보다 많이 했다고 자신합니다. 강의할 때 이론적으로 가리키는 내용들 전부 다 제가 해보고 고민했던 것들이 녹아져서 나온 섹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로 저를 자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궁금하신 거.
지마켓 최근 영상에 보니까 이제 조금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사업자를 여러 개 내면 좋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사업자 등록증을 좀 여러 개 내라는 말씀이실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이게 이미 한 개를 냈는데 이게 사업장 주소를 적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저희 집으로 해가지고 사업장 등록, 네, 사업장 등록증을 두 개를 또 팔려고 하니까 사업장 주소가 같아가지고 이런 부분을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궁금.
주소지가 없다. 보통은 비상주 오피스를 많이 씁니다. 한 달에 한 15,000원에서 비싼 데는 뭐 22,000원, 23,000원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냥 사무실만 빌려주는 거예요.
아,
주소만. 그리고 우편이랑 이런 게 가면 그 우편 알림 서비스 1년에 24만 원 투자하는 거죠.
주소만요?
여기는 저희가 지금 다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낼 수는 없어요.
그럼 이런 비상주 오피스를 이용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실제로 파시는 분이 많으신가요?
그 대표님 바로 뒤에 계십니다. 지금. 대표님 사업장 몇 개시죠?
한 50개.
<laughs> 제가 모아놓았던 이유도 이걸 깨는 거예요.
아,
내가 한 개를 내는 게 어렵고 두 개를 내는 게 어려운데 옆에 50개를 낸 사람이 있으면 세 개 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막 가공한 게 나는 10개 하는 게 어렵지만 누군가는 나랑 똑같은 시간에 막 100개를 했어. 그럼 깨지는 거예요. 계속. 그냥 그것만으로도 큰 공부가 돼요. 사실. 누군가는 저렇게 해서 저런 속도를 내고 있구나, 누군가는 저렇게 해서 저렇게 달려가는구나를 봐야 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저거 다 내가 다 상술이다. 저거 다 내가 저거가 부대비용 생각하면 월에 얼마, 이건 내가 못 팔면 나락인데, 이 걱정이 못해요. 차라리 한 2년 잡아요. 목표를. 본인의 재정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추천드리는 건, 저는 교육생들 2년 동안 내가 경비 얼마 쓸 건 정해놓고 완전 올인하고 사업자도 뭐 20개든 30개든 100개든 다 내보고 2년 했는데 안 됐어. 깔끔하게 접는 거예요. 그게 더 나아요.
아, 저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예, 그렇게 액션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진행되는 거는 2기 때랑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다 3개월 동안 미션 나가고 과제 수행하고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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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했던 건 1기, 2기, 3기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이 사람들 계속 살아남아서 살아남는 사람들의 교집합에 또 단톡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고 3기 하락하면 거의 다 증발을 해버렸어요.
음, 계, 계시네.
1기생들도 그렇고. 요 유일하게 살아남으셨죠.
아.
자, 그래서 일단은 2기 때 했던 그 분석했던 결과치에 대해서는 정리를 해서 제가 단톡방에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굳이 그 과정을 다시 겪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사고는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걸 미션하는데 쓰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시간이 2기 때 보니까 많이 죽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생각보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가장 매출에 근접할 수 있는 가공에 관련된 일들에 대한 미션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정해야 될 게 있어요. 닉네임 정해야 돼요. 닉네임.